한 주간의 꿀잼 티비픽. 이번 주 주간 비티비에서는 서울 깍쟁이 치과의사 혜진과 동네 만능 백수 두식의 불협화음 로맨스를 다룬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와 춤에 살고 춤에 죽는 센 언니들, 메인 댄서 자리를 놓고 벌이는 여성 댄서들의 살벌한 서바이벌 예능 스트릿 우먼 파이터를 만나볼 수 있고요. 드라마 인간 실격으로 돌아온 믿고 보는 배우 전도연과 류준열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과몰입독에서는 성태야, 구성태! 를 외치며 조인성을 스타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매니저 한소라 시점에서 과몰입해볼 수 있는 별을 쏘다가 준비되어 있고요. 스타타임머신에서는 어남류, 어남류, 어차피 남편은 류준열을 외쳤던 강경 류준열 파들을 위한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과 명작만을 엄선한 구작이 명작에서는 프라하에서 만난 엄친딸 외교관과 불도저 형사의 사랑을 다룬 드라마 프라하의 연인까지 티비픽 지금 시작합니다.
바닷마을에서 벌어지는 힐링 로맨스 tvN 갯마을차차차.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바닷마을 공진에서 병원을 개원하기로 결심한 치과의사 혜진. 동네 반장 두식의 도움을 받아 병원 자리를 알아보는데요.
죽이지! 여기다가 치과 차리면은 그냥 창밖만 봐도 바로 힐링인 거야.
오, 전망은 좋네.
일사천리로 계약서에 도장 쾅쾅!
한 장씩 받으시고 이제 서로 계약이 성립이 됐으니까 임대인과 임차인의 의무를 다하는 걸로.
수고했어.
계약도 끝났겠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혜진의 뒤를 졸졸 따라오는 두식.
어, 들어가시.
혜진은 넓은 길 놔두고 굳이 자신의 뒤를 따라오는 두식이 살짝 불편했는데요.
왜 자꾸 따라와?
사람이 센스가 없네. 아니, 이걸 꼭 내 입으로 말을 해야 돼?
뭐가?
아니, 너 돈 달라고. 돈 복비 만 칠천사백사십 원.
고객님, 계약하셨으니 돈은 주고 가셔야죠.
만 원짜리밖에 없는데?
또 다 거슬러 드리지. 지야.
야무지게 짤짤이까지 털어주는 우리의 홍반장 두식.
이제 끝난 거지?
인테리어도 필요하지 않나? 그것도 최저시급만 받고 해주는데.
치, 뭐 인테리어는 아무나 하는 줄 알아. 나 아까 얘기했잖아. 나 눈 되게 높아.
남다른 손목 스냅으로 자신있게 두식이 펼친 것은 바로 자격증. 밥 먹고 스펙만 쌓았어?
뭐야?
도배, 미장, 타일, 온수 온도랩, 배관?
그럼 하는 걸로 알고 간다.
없는 자격증이 없는 이 남자. 너 대체 정체가 뭐니? 치과 홍보를 위해 경로잔치에 참석한 혜진.
치과도 와서 육개장 한 그릇 해.
안 먹어.
왜? 아직도 다이어트 중이야?
그게 아니라 안 먹고 싶어.
오이 냄새 죽이는데.
지금 여기 먼지가 얼마나 많은 줄 알아? 사람은 어찌나 많은지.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밖에서 조리하는 음식 너무 비위생적이야.
아, 자, 자, 자. 너 여기 마을에 산
어, 미선아. 어디야?
저런 서울 깍쟁이.
경로잔치? 네가 그런 데 갔다고? 아, 짜증나. 나 괜히 왔어, 진짜.
잔치의 흥겨움이 최고점을 찍고 있을 때 버튼을 잘못 눌러 꺼진 노래.
야, 이거 뭐니?
싸해진 잔치상에 얼음물을 끼얹는 음성이 울려 퍼집니다.
아, 이거 왜 이러지?
아, 다 마음에 안 들어. 서울에 있을 거 괜히 왔어. 어? 아니, 무슨 카페 하는 아저씨가 하나 있는데 무명 가수인가 봐. 너 오윤이라고 알아? 아니, 그 아저씨가 계속 물어보지도 않는데 자기 얘기를 하는 거야. 무슨 매니저가 돈 들고 튀는 바람에 뭐 이 집을 못 냈대나? 솔직히 그거 핑계 아니냐? 아니, 실력이든 의지든 뭐라도 있었으면 어떻게든 잘 됐겠지.
마이크가 켜진 줄도 모르고 동네방네 불평불만을 이야기하고만 혜진은 갑작스런 동네 사람들의 싸늘한 분위기에 당황스럽기만 한데요. 초장부터 마을 사람들에게 밉상으로 찍힌 혜진. 그녀는 바닷마을 공진에서 무사히 치과를 운영해 나갈 수 있을까요? tvN 갯마을차차차 B티비에서 확인하세요. 최고의 스트릿 댄스 크루를 찾기 위한 서바이벌 Mnet 스트릿 우먼 파이터.
Mnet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두 번째 미션은
긴장된 표정으로 다음 미션을 기다리는 참가자들.
계급 미션입니다.
계급 미션이요? 진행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계급 미션은 크루의 최정예 멤버 다섯 명이 총 네 개의 계급, 리더 계급, 세컨 계급, 서브 계급, 어시스트 계급으로 나뉘어 계급끼리 댄스 비디오를 완성하는 미션입니다.
대망의 메인 댄서 선발 전날. 각 팀의 자존심이 걸린 리더 계급의 메인 댄서 선발 대결만이 남아있는데요. 수장끼리의 대결이니만큼 에이스들 사이에서 긴장감이 감돌고
기대된다.
사실 리더가 제일 치열하잖아요.
리더는 달라요.
저는 웨이비의 리더 노제라고 합니다. 일단 아무래도 리더 계급이다 보니까 긴장도 많이 됐지만 차이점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 안무를 뺏기면 안 되겠다 이 생각밖에 안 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홀리뱅의 허니제이고요. 어, 이번에 저 진짜 열심히 안무 짰었거든요. 근데 되게 아쉽게 제 안무가 떨어졌어요.
아...
잠을 거의 포기했죠. 이렇게도 짜보고 저렇게도 짜보고.
노제 안무로 픽스되었습니다.
제일 맛있는 음식은 남의 거 뺏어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거니까. 남의 거 뺏어 먹는
시작 전부터 치열한 신경전 펼쳐지는데요.
한번 열심히 뺏어 먹어보겠습니다.
예이! 멋있다.
뺏기면 안 되겠다 이 생각밖에 안 했어요.
뭐 이제 진짜 보여주자. 안무를 뺏어오겠습니다.
팀원들의 응원을 받으며 무대 위로 오르는 리더들. 메인 중에 메인이 되기 위해 리더들의 치열한 춤 대결이 시작되는데요.
Ready, fight!
같은 안무 다른 매력 선보이며 각자 가진 역량을 모두 불태운 무대.
리더, 리더들이다.
이 중에서 딱 한 명만 고른다는 건 고문이죠.
이 친구가 좀 역시나 눈에 많이 들어와.
리더 계급의 메인 댄서 발표하겠습니다. 저희가 선택한 리더 계급의 메인 댄서는
메인 댄서를 차지하게 될 리더는 누구일까요? Mnet 스트릿 우먼 파이터 Btv에서 확인하세요. 그림 같은 판타지 로맨스 사극 SBS 홍천기. 도성의 유일한 여자 화공 천기.
아버지 저예요. 천기 왔어요.
천기는 거리에서 그림 그리는 아버지를 찾아왔는데요.
천기? 우리 천기는 아직 애기인데.
어, 오늘 그림 좋은데요? 저도 좀 그려주세요.
광증에 걸린 아버진 천기를 알아보지 못하고.
这颗就是对狂躁之症有奇效的万年金龟神丹，只要服用一次，就会症状全消。
아니 정말, 아 됐어요. 이제 우리 아버지 광증 고칠 수 있습니다. 자, 일소, 은자 오십 냥 확인해보시오.
아버지의 병을 고치기 위해 모작 그림을 그려 번 돈으로 약을 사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아, 천기 말입니다. 그 불쌍한 아이를 속이는 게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약효가 없어 에이에스차 방문했다 사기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천기.
가짜 신단을 샀다는 걸 알게 된다 해도 그 이야기는 절대로 우리 입에서 나와선 안 될 것이요.
아는 사람이 더 무섭다더니 내가 어떻게 번 약값인데!
저, 저, 천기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속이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아저씨!
미안하다, 천기야.
그동안 천기는 아버지의 약값을 벌기 위해 월성당 부당주 정순내에게 모작을 그려 팔았는데요. 천기가 약값을 다 벌어 더 이상 모작을 하지 않겠다 선언하자 정순내가 천기에게 계획적으로 사기를 쳤던 것이었죠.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천기는 복수를 다짐하고 정순내가 새로 들어온 명품 고아 관리에 한창일 때
계시오!
갑작스레 관군이 월성당으로 들이닥치는데요.
무슨 일이요? 맡겨진 고아를 모작해 진품인 양 판단의 신고가 들어왔다. 다들 샅샅이 조사하라.
네. 모작 판매 혐의로 정순내는 관아로 끌려가게 되고
천기 니년 짓이지! 너 제정신이야!
사실 정순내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모작을 고아인 듯 건네주고 관아에 밀고 한 천기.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가는구나.
사기꾼도 잡아넣었겠다. 이젠 떼어먹은 돈 돌려받을 일만 남았는데.
야, 우리 홍화공 이쪽 저쪽 바쁘셔.
아, 아 나한테 왜 이러실까요?
왜 그러긴? 아주 푹 썩다가 나왔어야 됐는데 조금 덜 썩어서 그렇지.
예상보다 빨리 풀려난 정순내 패거리. 이럴 땐 삼십육 개 주랭랑! 잡아! 잡히지 않기 위해 필사의 도주를 하던 중 멈춰있는 가마를 발견하고
저 니신지 모르나 잠시만 모른 척 해주십시오.
하람이 타고 있던 가마에 합승을 요청합니다.
그댄 대체 누구?
최대한 조용히.
간발의 차이로 천기를 놓친 정순내.
잡히기만 해봐라 이년. 다시는 붓을 못 들게 손목을 분질러 버릴 것이야. 잠깐! 뭐, 왜 이러시오? 안에 계신 분 용모 좀 잠시 확인해야겠어.
천기는 추격자 정순내로부터 무사히 도망칠 수 있을까요? 가마 안에서 엮이는 두 남녀의 사극 로맨스가 궁금하시다면 SBS 홍천기 Btv에서 확인하세요.
최고의 pet 가이드를 뽑는 개취존중 여행 배틀 제이티비씨 펫키지.
무더운 날씨 사랑하는 반려동물과 휴식하고 싶은 분들
전국을 지역별로
아주 핫한 곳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맞춤 케어 서비스를 준비했으니까요. 믿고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그렇지, 애견이 천만.
반려견과 보호자를 위한 맞춤 여행지는 바로 울산. 첫 여행인 만큼 기대도 더욱 커지는데요.
예, 이틀 동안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장소를 함께 여행한 후에 최고의 pet guider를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니 그래서 나는 좀 럭셔리하게 준비를 했어요.
아, 경쟁이었어.
음. 울산에 왔으니까 이게 주인이 행복해야 강아지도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칼국수 집을.
음.
칼국수요?
칼국수 집 막 가고 싶은데 강아지 때문에 들어간 적 있어 없어?
없어, 못 가, 못 들어갔어.
울산에 있습니다.
진짜?
울산에 반려견과 함께 들어갈 수 있는 칼국수 집이 있습니다.
앞에서 쫓겨나는 거 아니야?
아, 절대! 절 믿으세요.
알았어, 가자.
자, 갑시다. Let's go!
현이픽 장소는 반려견과 함께 입장 가능한 칼국수집.
아니, 여기 강아지랑 같이 와도 되죠? 아, 그럼요. 야, 이거 봐, 자연스럽게. 자, 그러면 칼국수랑 혹시 냉면은 없죠?
저희 지금 여름 메뉴는 비빔국수, 콩국수.
오, 나 비빔국수!
그러면 다 시킬까?
어, 비빔국수!
그러면 다 시킬까?
미안해. 콩국수.
국수, 자, 비빔국수.
콩국수.
저 콩국수.
칼국수 맛집이라는데 정작 칼국수는 아무도 주문하지 않는데요.
난, 나는 이열치열. 왜냐면 내가 선택한다니까 나는 칼국수 먹을게.
누나 땀 엄청 흘리잖아.
오케이. 그러면 메뉴가.
드디어 주문한 메뉴들이 나오고 첫 식사인 만큼 야무지게 호로록 호로록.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
음. 여행 오면 또 가끔 면 땡기잖아.
맞아.
밀가루 땡기는 날.
하필이면 더운 날 날씨보다 더 뜨거운 칼국수와 싸우는 현이. 보다 못한 희철이 한마디 건네는데요.
좀 미안한데 너무 더워 아니, 너무 더워 보여서 이열치열이.
손대지 마! 너무 더우니까. 나 손대지 마.
너무 더워 보여 지금.
나 손대지 마요. 나 지금 나 예민해졌어 지금.
자, 그럼 그러면은
화끈하게 마무리한 점심 식사. 뜨거운 열기 식혀줄 다음 코스는 울산의 절경 대왕암 공원인데요. 탁 트인 풍경에 절로 환호성이 터져나오고.
아니 근데 강아지들이 오르기도 편하네.
음.
계단이 얕아서.
계단이 얕아.
와, 여기 봐봐.
와, 대박.
아름다운 길 끝에 다다르면 바다와 어우러진 기암괴석을 바로 눈앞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반려견과 함께 이 멋진 풍경을 즐길 수 있어서 더 좋은 장소인 울산 대왕암 공원. 시원한 해풍 냄새와 경치에 강아지들도 모두 신나 보이는데요. 이 온도, 습도, 공기마저 완벽해 뭐.
이거 진짜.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을까?
예, 어, 배경은 별로 안 나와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첫 여행지에서 남기는 펫키지 식구들의 첫 단체 사진.
야, 이거 이거 봐봐. 결국에는 제로만 또 나왔다? 강아지 다 뒷모습만 나왔어.
기복이 어딨어?
기복이 어딨어?
단체 사진 인서트 촬영을 위해 사진을 손에 들고 있던 현이. 촬영을 끝내자마자 실수로 사진을 놓쳐버리고 마는데요. 불길한 기운이 감싸는 가운데 이들의 여행은 끝까지 안녕할 수 있을까요? 제이티비씨 개취존중 여행배틀 펫키지 Btv에서 확인하세요.
하필 사진 뒤집어졌어.
아,
아이, 괜찮아 누나. 사진은 날라갔어도 우리의 추억은 간직했잖아.
좋다, 가자.